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인사드릴 식물은 관음죽입니다. 여러분도 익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일본 관음산에서 대나무처럼 자라는 식물이라 해서 우리나라에서 붙여진 이름이 관음죽이라네요. 네, 원래 원산지는 중국 남부지방으로 되어 있고요. 일본에서 요 아이들을 관상용으로 많이 기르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보고 또 자기네 나라로 데려가서 실내 식물로 관상용으로 이제 많이 키워서 요즘에는 세계적으로 좀 많이 유명한 아이가 되었죠. 나사에서 정한 공기정화 식물로도 지정이 되어 있고요. 특히 암모니아 냄새 제거에는 아주 타의 추종을 불허한답니다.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도 애당초에 여기를 작은 식물을 두 그루를 샀어요, 처음에. 그래서 각각 화분에 이렇게 심어두고 화장실에 하나씩 교대 근무를 시킵니다. 화장실에서 잘 크기도 하지만요. 그래도 얘도 빛이 필요할 텐데 조금은 화장실에는 거실보다는 아무래도 불 켜는 양도 적고 하니까 그래서 하나아이가 얘가 화장실에서 근무를 하면 얘는 거실 테이블에 와 있고요. 그리고 한 20일이나 한 달만큼의 주기적으로 이렇게 순서를 바꿔줘요. 교대로요. 그리고 저는 여기다 심었을 때 애당초에 집에 여러분들 집에서도 이런 숯 같은 거 이렇게 굴러다니는 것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분갈이 할 때 여기다 숯을 하나 넣어주었어요. 아무리 습기가 있는 데서 잘 자라는 아이라 하더라도 또 뿌리에 문제가 생기지도 않고 숯을 넣어줌으로써 그러니까 뿌리에 문제도 생기지도 않고 습기 제거에도 아무래도 도움을 더 주겠죠. 숯이 있으면. 그리고 요 애들 이제 여기 잎을 보시면 잎이 요렇게 톱니바퀴처럼 뭐라고 그래야 되나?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생겼죠. 얘는 그런데 또 얘는 잎이 또 뭉툭해요. 왜 그럴까요? 둘이 처음에 같이 데려왔는데 요 뾰족뾰족한 애가 정상이에요. 여기 예쁜 애인데 요게 끝이 자꾸 갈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가위로 제가 잘라줬어요. 잘라준다 그래서 얘들 생육하는데 절대 지장은 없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이제 마감재를 이렇게 황토볼로 사용을 했습니다. 다육 같은 거는 화분 크기가 작으니까 마사토를 넣어주셔도 그게 괜찮지만 이런 화초들은 아무래도 화분의 크기가 있어서 마사토를 넣어주면 무거워요. 그래서 황토볼이 또 숨쉬는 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볍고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줬어요. 여기 송이버섯도 하나 이렇게 꽂아주니까 조금 예쁘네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끈도 제가 해서 묶어줬고요. 그래서 오늘은 관음죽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길러보세요. 왜 고속도로 가시다가 휴게실에 화장실에 가시면 이렇게 관음죽을 대형 화분에 해서 크게 놓아두는 이유도 그 암모니아 냄새 제거에 탁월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화장실에 습하고 또 이렇게 냄새 별로 환기 잘 안 되고 하면 냄새 나고 하니까 이렇게 길러보세요. 얘들은 화장실에서 겨울에 그렇게 많이 환기를 안 시켜주는데도 그냥 어쨌든 죽지 않고 잘 커요. 그리고 또 이렇게 새순도 내어주고 있고요.
새순. 그렇지만 얘들이 이렇게 뭐 이렇게 많이 활발하게 이렇게 생육작용을 활발하게 해서 뭐 잘 크고 그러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이게 한 2년 좀 넘었는데 이제 요거 새순 두 개째 나오는 거예요. 두 개. 얘도 그렇고 얘는 하나. 얘가 아무래도 좀 약한 것 같아요, 얘보다. <laughs> 그래도 어쨌든 잘 커주고 있으니까 감사하죠, 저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관음죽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도 뭐 큰 그런 화분도 있으시면 좋으시겠지만 이렇게 작은 아이들 데려다가 별로 가격도 비싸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데려다가 화분도 좀 가벼운 거 다이소에 가면 화분들 팔잖아요. 그런 거 사셔다가 이렇게 두 그루 나누어서 저처럼 이렇게 화장실에 교대 근무를 시켜주세요. 둘이. 교대로 그렇게 하시면 화장실 냄새 제거도 좋고 이제 습기 조절도 되고요. 그리고 얘들은 이파리를 물로 닦아주시지 말고 그냥 젖은 수건이나 솜에 물 묻혀서 이렇게 좀 자주 닦아주세요. 잎이 요렇게 요렇게 올록볼록하죠. 요게 줄처럼 요렇게 있죠. 여기에 먼지가 많이 껴요. 그러니까 솜 같은 거나 저는 솜으로 물을 적셔서 이렇게 닦아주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푸르게 사시사철 푸르게 화장실을 열심히 지키고 있답니다. 아주 화장실 보초병이에요. <laughs> 참 이쁘고요. 그리고 얘들한테 저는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의 냄새가 확실히 줄었어요. 습기가 많은 곳이기 때문에 환기를 시켜도 좀 축축한 냄새가 나고 했는데 이 아이들 덕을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관음죽 이렇게 작은 거 사다가 화장실에 놓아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